자, 핀액션TV의 새로운 콘텐츠 TTL 플러스, 이름하여 Time to Limit Plus, BNC 소속의 윤상희 프로님 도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핀액션TV와 함께하는 TTL 플러스 200점을 넘을 시 파워풀 X의 제품 리커버리 박찬호 크림하고 그리고 썬블록이 제공이 됩니다. 이 리커버리 제품 같은 경우는 글루코사민이 들어가 있어요. 썬블록은 미백 개선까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자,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윤상희 프로님이 사용하시는 공은 빅프로 갤럭시 크리스탈 피직스. 첫 투구 힘찼습니다. 좋아요. 아,
스페어 방법이 있나 봐. 다 저렇게 치시더라고요.
원래 저렇게 하셨어.
하프 스윙을 하셨어.
무슨 스윙?
대전 스윙. 대전. 인아웃 스윙. 네.
두꺼워 갔어. 그렇지. 웃음기를 쫙 뺀 도전. 웃으셨어. 오, 더블렉은 두꺼워야 되네.
별로 안 지쳐 보이시는데?
속도를 날리셨어. 한 이 정도쯤이야.
아이고, 씨.
편집자 부탁해요. 아,
자, 딱 절반 끝났습니다.
그렇지. 자, 화이팅! 자, BNC 다 어디 갔어요? 자, 화이팅 해줘야지. 어디 갔어?
이게 한번 안 나오기 시작하면 되게 급해져요. 예. 잘 나올 땐 괜찮은데 한번, 예.
대표님 나왔어요. 아, 시간 좀 많이 남았어요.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천천히 하십시오. 자, 두 개 더, 두 개 더, 세 개 더, 세 개 더. 그렇지!
2분 좀 넘게 남았어요. 왜 이렇게 빨리 쳤지? 18초 남았어요. 4분 52초.
52초.
4분 52초.
플러스 190.
고생들 하시게.
네.
200.